자, 이제 내신대비교재 첫 번째 경우의 수 문제 중에 좀 몇 가지 독특한 거, 이제 답을 다 구하는 것보다는 과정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십일 번 문제 볼게요. 자, 일단 i 대신에 일, 이, 삼, 사를 집어넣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실제로 집어넣어 보면, 자, 첫 번째 원소는 일이 아니고, 두 번째 원소는 이가 아니고, 세 번째 원소도 삼이 아니고, 네 번째 원소도 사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교란순열이라고 해. 이름이 여러 가지인데 우리가 썼던 표현은 교란순열이라는 표현을 써서 원소 네 개짜리 교란순열은 그 경우의 수가 아홉 가지 외우셔야 돼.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 에이원하고 에이투하고 에이쓰리하고 에이포 밑에 자, 일 번이 올 수 없으니까 이 번 아니면 삼 번 아니면 사 번 오겠구나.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우의 수를 이제 나누죠. 자, 이제 이 번 밑에는 이제 이를 썼으니까 일 번 아니면 삼 번 아니면 사 번이 오겠고, 근데 이제 마지막에 사 번을 생각해야 돼. 여기 봐봐. 이, 일 다음에 남은 게 삼, 사인데 삼, 사 안 되니까 사, 삼 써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노가다로 해주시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교란순열을 하고 니네가 이제 직접 해보면 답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직접 해보셔야 되고, 다시 한번 얘기할게. 네 가지 원소에 대한 교란순열은 아홉 가지, 다섯 가지 원소에 대한 교란순열은 사십사 가지다. 여섯 가지는 사람 손으로 못해. 안 물어봐. 그러니까 네 가지 원소랑 다섯 가지 원소만 기억하면 돼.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십이 번 문제도 교란순열 문제예요. 교란순열 문제인데 지금 이미 일 번 축구공을 삼 번 가방에 넣었으니까 그럼 남는 가방은 첫 번째 가방, 두 번째 가방, 네 번째 가방, 다섯 번째 가방. 그럼 집어넣어야 되는 공은 이 번 축구공, 삼 번 축구공, 사 번 축구공, 오 번 축구공이니? 그리고 또 이제 순수하게 노가다를 떼야 돼. 왜냐면 이제 십일 번처럼 교 네 가지, 네 가지 원소에 대한 교란순열 아홉 가지예요. 이렇게 외운 사람도 있잖아. 그잖아? 맞잖아, 맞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문제를 변형해서 문제를 낸다고. 그러면은 일 번에 올 수 있는 건 이 번 아니면 삼 번 아니면 사 번 아니면 오 번밖에 못 오지 않느냐. 그럼 이 번을 썼다. 그럼 남는 게 삼, 사, 오인데 그럼 이제 삼 번 아니면 사 번 아니면 오 번이 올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 삼 썼어. 그럼 남는 게 사, 오인데 사, 오 안 되니까 오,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나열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야. 나열해. 그래서 만약에 답이 안 나오면 나한테 물어봐. 그럼 내가 뭘 빠뜨렸는지 체크해 줄 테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런 나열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대표적인 수형도를 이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서술형에 많이 또 나오는 하나하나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중요하게 교육과정에서 다루는 주제 중에 하나야. 노가다. 알겠지? 다음 문제 볼게요. 어, 십칠 번 문제 같은 경우는 A, B, C의 순서를 고려하지 않아. 무슨 소리냐면 내가 small a, small b, small c를 원소로 하는 집합을 만드는데 집합 알겠지만 순서를 고려하지 않아요. 원소의 순서를 고려하지 않는다고. 조합 방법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조합 방법. 어떤 숫자를 이용해서 이거를 만들 것이냐. 자, 일과 이와 삼이 들어가는 집합이나 이와 일과 삼이 들어가는 집합이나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집합을 만들겠다는 건 그 안에 들어있는 원소의 순서를 고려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어떤 원소가 들어갈 것인지 그 조합 방법만 생각을 해달라. 뭐 이런 의미죠. 근데 알겠지만 절대값이 음수일 수 없기 때문에 경우를 좀 나눠야 돼. 자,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더하기 절대값 C가 구거든?
그럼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지. 영, 영, 구가 가능할까? 근데 이건 불가능한 게 A가 영이고 B가 영이고 그럼 C가 이제 풀마구인데 근데 분명히 서로 다른 세정수를 했기 때문에 영을 쓰면 안 되는 건 아닌데 영이 두 개인 건 곤란해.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거야? 영, 영, 구? 그럼 뭐가 가능해? 영, 일, 팔 가능해. 경우의 수 몇 가지일까요? A는 무조건 영이어야 돼. B는 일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일이어도 돼. C는 팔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팔이어도 돼. 경우의 수 몇 가지가 발생하냐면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발생을 해. 네 가지 경우의 수. 근데 만약에 영, 일, 팔이 아니라 영, 이, 칠이야. 경우의 수가 다를까? 영, 삼, 육이야. 다를까? 영, 사, 오야. 다를까? 아, 모두 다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된다는 걸 확인하게 된 거야. 마치 자연수의 분할처럼 가면 갈수록 숫자가 큰 거. 왜냐면 순서를 고려하지 않으니까. 가면 갈수록 숫자가 커지는 걸 기준으로 이제 모든 경우들을 따져보겠다. 그럼 일, 일, 육이야. 가능할까요? 일, 육 가능해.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고 C가 육인 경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나 A, B가 일이고 A가 마이너스 일이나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없는 거야. 그냥 그 집합 안에 마이너스 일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C가 육이냐 마이너스 육이냐만 결정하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할게. A의 절대값 일이고 B의 절대값 일인 거 가능해. 하나가 일이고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면 되니까. 근데 네가 일이든 네가 일이든 그건 상관이 없다고. 왜 걔를 가지고 집합을 만드는 것 뿐이니까. 그래서 C 때문에 경우의 수 몇 가지냐? 두 가지가 발생하게 돼. 영이 아닌 같은 숫자 두 개 발생하면 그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된다. 그럼 일, 이, 오. 얘는 몇 가지일까? 얘는 몇 가지일까? 일, 이, 오. 일, 이, 오 몇 가지일까요? 일, 이, 오 몇 가지일까요? 잠깐만. 아, 합이 구인데 멍청이. 일, 일, 칠이죠. 네, 뭐 경우는 똑같지만. 자, 일, 이, 육. 그럼 이거 풀마 일 가능하고 풀마 이 가능하고 풀마 육 가능하니까 얘는 경우의 수 여덟 가지 가능하겠죠? 일, 이, 육. 일, 삼, 오도 여덟 가지겠지. 자, 니네가 얘기해봐. 일, 사, 사는 몇 가지일까? 일, 사, 사 몇 가지일까? 두 가지겠지? 얘가 사든 얘가 사든 얘가 마이너스 사든 일단은 얘는 결정됐고 이 원소가 일이냐 마이너스 일이냐니까 얘는 경우의 수 두 가지. 그러니까 나머지도 니네가 이런 식의 원리로 따져보세요. 알겠죠? 다 해봐야 돼. 어차피 이제 마지막에 삼, 삼, 삼은 불가능할 거야. 삼, 삼, 삼. 그죠? 삼, 삼, 삼은 하나가 플러스 삼이고 하나가 마이너스 삼이고 나머지 할 게 없으니까 삼, 삼, 삼 제외하고 그 나머지 일단 될 수 있는 조합들을 다 따진 다음에 그거에 대한 경우수들을 전부 다 다 적어주시면 돼. 자, 이게 이제 십칠 번이 의미하는 문제다. 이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근데 혹시 아까도 그랬는데 이십구 번 모르겠는 사람 혹시? 이십구 번 모르겠다. 근데 아까 질문 받다 보니까 이십구 번 애들이 다 알더라고. 넘어갈게. 모르는 사람은 개별 질문해요. 삼십오 번 갈게. 자, 요거 방법 두 가지인데 자, 다섯 가지 영역을 다섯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칠할 수 있으나 같은 색깔을 여러 번 사용해도 있으나 인접한 곳을 다른 곳을 칠한다. 첫 번째는 무난한 방법이죠. 잘 들어라. 여러 번 설명했다. 많은 면과 이웃하는 A를 칠하는 방법이 다섯 가지. 그래서 예를 들어 만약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색깔이 있다 치면 예를 들어 여기에 일 번을 칠했다 치자. 어? 그럼 나머지 B나 C나 E나 D나 이게 다 지금 사실 입장이 똑같기 때문에 그 다음엔 뭘 하는지 상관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B를 칠하는 방법의 수 계산해 보니까 얘는 네 가지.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번 색깔을 칠했다 생각을 하자. 근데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얘랑 얘랑 같은 걸 칠하잖아. 예를 들어 삼, 삼을 칠하잖아. 그럼 여기 칠할 수 있는 가지가 일, 삼 빼를 제외한 세 가지를 칠할 수 있는데 얘랑 얘랑 다른 걸 칠하게 되잖아. 그럼 여기 두 가지밖에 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된다? C와 E가 같은 색깔을 칠하니 C와 E를 다른 색깔로 칠하니. 지금 이거는 뭐 시즌마다 선생님이 엄청 강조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지, 그지? 그럼 C하고 E를 같은 색깔을 칠한다. 그럼 세 가지. 여기는 한 가지. 같은 거 칠해야 되니까. 선택 여지가 없다고, C는. 그러면 다른 걸 칠한다? 그럼 C를 칠할 수 있는 방법은 요거 두 개를 제외한 세 가지. 그럼 E는 다른 거 칠하니까 두 가지 이렇게 되겠지? 자, 거기에 대해서 마지막 D를 칠하는 방법 볼게. 자, C하고 E를 같은 색깔을 칠하면 여기는 세 가지 색깔 칠할 수 있을 것이고 C하고 E를 다른 색깔을 칠하게 되면 여기는 이 세 가지 색깔과 다른 두 가지 색깔을 칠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이십 가지에다가 자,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삼 해주시고 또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칠하는 방법이 이제 가장 무난한 방법이 되는 거예요. 제발! 엄청나게 많이 설명했으니까 이제 까먹으면 이제 혼나는 거야. 다음에 혹시나 이건 이제 관련된 시험 반에 틀린다. 그럼 아주 혼날 거야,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 자, 근데 이런 방법도 있대. 이게 삼십오 번이잖아? 삼십사 번에 있는 문제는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더 편하기도 해, 사실은. 내가 몇 가지 색깔을 여기다 칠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거야. 봐봐. 내가 얘 다섯 가지 색깔 이용해서 칠할 수도 있어. 근데 네 가지 색깔 이용해서 칠할 수도 있어. 근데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칠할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몇 가지 색깔을 기준으로 칠할 것이냐를 가지고 생각하는 것도 방법이 돼. 첫 번째, 다섯 가지를 사용하겠다. 두 번째, 네 가지를 사용하겠다. 두 가지를 할 줄 알아야 쉬운 문제는 이걸로 하고 또 어려운 문제는 이걸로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반드시 알아야 돼. 다섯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다섯 가지 칠하는 방법은 그냥 중학교 때 배웠던 오 팩토리얼 끝. 자, 다섯 가지 중에 네 가지 색깔을 칠할 거면 먼저 칠하지 않은 색깔 하나를 버려야 돼. 버릴 색깔을 선택을 해야 돼. 일, 이, 삼, 사, 오 중에 나는 오 번을 칠하지 않겠어 라고 해서 다섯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대. 그러면 어떤 색깔은 반드시 두 번 칠해줘야 되니까 그럼 어떤 색깔을 두 번 칠할 거냐 경우의 수 네 가지. 그래서 예를 들어 아, 나 일 번을 두 번 칠하겠어요 라고 해서 이렇게 일 번 칠하는 거 두 가지. 그러면 일 번을 칠할 수 있는 위치 몇 군데니? 가빈아, 일 번 칠할 수 있는 몇 군데지? 같은 색깔을 칠해야 되는데 어디다 칠할 수 있어? 어? 어디다 칠할 수 있지? 그치? 여기 칠하거나 아니면 여기 칠하거나 방법 두 밖에 없지, 그치? 그럼 그거 방법 두 가지. 그래서 예를 들어 일 번, 일 번 칠했으면 나머지 이, 삼, 사를 칠하는 방법은 그냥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세 가지 칠하는 방법인 삼 팩토리얼 계산해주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 왜냐면 이렇게 풀기 너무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열심히 적으셔야 되는데 바로 지울 건데. 자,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한다 라고 하면 그럼 일, 이, 삼, 사, 오 중에 쓰지 않을 색깔을 칠하는 방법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선택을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사 번과 오 번을 칠하지 않겠다. 그럼 이번엔 두 번 칠할 색깔도 마찬가지로 세 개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해야 돼. 두 번 칠할 색깔. 나는 일 번을 두 번 칠할 거고 이 번도 두 번 칠할 거야. 자, 그러면 한 번 칠하는 삼 번은요. 무조건 가운데 칠해야 되는데 한 번 칠하는 삼 번은 그럼 일 번과 이 번을 일, 일, 이, 이, 일, 일, 이, 이. 그래서 칠하는 방법 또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되겠다. 더해주시는 것도 방법이 돼. 그러니까 왼쪽 밑에 있는 삼십사 번은 이렇게 푸는 게 편하고 그림이 좀 더 복잡해져서 예를 들어 여기 영역이 또 나눴어. 그럼 엄청나게 복잡해지는 거야, 이게 사실 문제가. 어? 영역이 많아지면 이걸로 못 풀어. 반드시 이렇게 푸는 방법도 기억해 두셔야 된다. 삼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삼십팔 번은 간단해. 자, 가장 많은 면과 이웃하는 것을 칠하라 했으니까 색깔은 지금 현재 기역 색깔, 니은 색깔, 디귿 색깔이 지금 현재 준비되었다 생각을 하고, 그럼 여기는 이곳을 칠하는 방법 생각하세요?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자, 삼 번을 칠하는 방법의 수 세 가지. 그래서 예를 들어 기역을 칠했다 치고, 그 다음에 일 번을 칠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예를 들어 니은을 칠했다 치고, 자, 그 다음에 칠 번을 칠할 색깔 몇 가지면 두 가지겠죠? 그래서 여기 기역이 아닌 여기에 예를 들어 디귿을 칠했다 라고 가정한 다음에 여기는 노가다를 좀 떠주셔야 돼. 여기는 노가다를. 여기에 니은을 칠하냐 디귿을 칠하냐에 따라 팔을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달라지겠지? 그러니까 여기 노가다를 떼어야 돼. 그러니까 노가다의 경우의 수 계산해 주시고. 근데 여기를 칠하는 방법이랑 여기를 칠하는 방법이랑 대칭성 때문에 똑같을 거거든? 그럼 그 노가다로 칠하는 방법의 수를 또 곱해주시고, 또 곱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정답 나오게 된다. 정답 확인하세요. 니나 계산해서. 알겠지? 자, 여기까지가 이제 경우의 수인데 보면 알겠지만 대부분 다 노가다를 떼야 되는 경우들이 경우의 수에서는 이제 어려운 문제로 많이 나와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경우의 수.